네, 먼저 이 ISTJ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STJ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한국적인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굉장히 한국 사람들이 여러 가지 특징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한국 사람 하면 떠올려지는 색깔이 바로 이 ISTJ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성격일까요? 먼저 ISTJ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유형으로 알려져 있고요. 한국 사람들은 조용하고 말이 없으며 신중하고 상당히 내성적인 성향이 다분합니다. 또한 학교에서 손을 들어 질문하거나 선생님에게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 상당히 어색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 조용하고 말이 없고 내성적이고 또 선생님에게 질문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이런 성향들은 전부 그렇죠, ISTJ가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자, 좀 더 살펴보면 내내병에 걸려 온순하고 순종적인 모습이 미덕으로 알려질 만큼 상당히 보수적인 성향이다. 모험하기보다는 익숙한 것과 안전에 민감하며 잦은 외란으로, 그렇죠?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믿는 S 성향이 발달했다. 무슨 성향이 발달했다고요? 그렇습니다. S 성향. S가 어떤 성향이죠? 그렇죠. 감각형이죠. 감각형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숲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세세한 나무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세세한 정보, 사실, 안전 이런 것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학구열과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나라다. 자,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요, 학습 시간이 평균 아홉 시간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특히 어머님들이, 한국의 엄마들이 자녀에 대한 교육사랑이 아주 지대하신데요. 이러한 것도 하나의 ISTJ의 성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논리와 수학적인 사고를 하는 T 성향이 발달했기 때문이죠. 또 빨리빨리 문화로 땅덩어리는 작지만 또 인구수는 적지만 그 누구에게도 잘 밀리지 않는 강인한 승부욕이 있고 자존감이 있습니다. 또 준비성과 계획성이라는 J 성향, J가 바로 판단형이죠. 자, 판단형인 생활 양식을 갖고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실하고 꾸준한 노력으로 한류의 열풍을 이루어냈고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입니다.
또한 아이에스티제이는 소금처럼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소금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뭐 두 가지 특징 정도가 떠오릅니다. 첫 번째는 소금은 음식에 다 들어가는 재료고, 두 번째는 소금은 아주 깨끗합니다. 그처럼 어떤 음식이든 소금이 들어가듯이 세상에 꼭 필요한 소금과 같은 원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누구죠? 그렇죠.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그리고 고대로부터 이 소금이라는 물질은 아주 깨끗한 물질로 알려져 있고, 어, 그러하기에 이 깨끗함이라는 것은 깨끗한 양심과 청렴 결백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생활도 아주 모범적이고 교과서적이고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 빈틈이 없는 분들이며, 또 한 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해내고 마무리하는 일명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분들이 바로 누구다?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분들의 말이 곧 약속이며 또 자신이 한번 입으로 내뱉은 말에 책임을 지는 말로서 믿음과 신뢰가 가는 그런 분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떠한 유혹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지조가 있고, 또 소금이 많으면 음식이 짜서 먹지 못하게 되듯이, 그렇죠? 소금도 너무 많이 넣으면 못 먹죠. 네, 그러듯이 원칙이 너무 강한 어, 특징이 있다 보니까 ISTJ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융통성이 없고 경직되어 있는 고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회하면서 어, 자신에게 가끔씩은 여유와 쉼을 주고 숨고르기를 할 필요가 있는 분들이 아이에스티제이가 되겠고요. 또 지나친 양심과 청결함, 완벽주의라는 강박에 빠져 있다 보니까 작은 실수와 잘못도 용납하지 못하는 인간관계에 너무 좀, 어, 까칠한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어, 음, 자신과 타인에게 높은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대는 이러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아이에스티제이를, 어, 비판적인 사람으로도 오해하기도 합니다.